안녕하세요. 암 나를살린 자연식단 훈장 김정수입니다. 지금 여기 제가 그 지나가다 보니까 이렇게 보세요. 이게 뭐예요? 머위를 이렇게 지금 해 놓으신 거예요. 자, 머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또 혼선이 있으신 것 같아요. 지금 여기 높, 깊은 산에 들어갔다 나오는 길인데 여러분들 보이시는지는 몰라도 저 송화가루가 밀가루 뿌려놓은 것 같이 제 눈에 지금 저한테 달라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방송을 열었으니 해야 되고요. 이게 지금 그런 입장이네요. 자, 제가 이 머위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이 머위에 대해서 제가 그동안에 많이 방송을 올려드려서 여러분들이 머위가 어쩌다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다 잘 알고 계실 거예요. 그런데 지금 머위와, 지금 머위와 앞으로 계속 이어지는 머위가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이 머위를 여러분들이 지금 꿀에다 담겠다라고 저한테 머위 채취를 해서 말린 것을 사진으로 보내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것은 아니라는 얘기죠. 여러분들이 이런 식물들의 생장수장을 모르시고 이런 것들을 활용을 하신다라면 여러분들이 애쓰게 일을 해놓고 내가 먹어야 할 때가 분명히 있고 저장을 해야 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제 그걸 모르시고 이걸 손을 대신다는 안타까운 그런 일들이 벌어져요. 그러면 지금 이거 꿀에다가 저, 저 해놓으면 못 먹느냐? 아이, 그럴 리야 있겠어요? 먹지요. 먹지만 지금치는 땅에서 밀고 올라온 이파리를 먹을 때지 저장할 때가 아니에요. 그러면 저장은 언제 하느냐? 나중에 뭐 유월달, 칠월달, 팔월달에 가서 빳빳한 놈을 저장을 하느냐? 아니에요. 그것이 아니라 이 머위도 자세히 여러분들이 보시면 머위가 연동작용으로 계속, 여기도 지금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요, 이 속에서도 머위 잎이 긴 게 있고 작은 게 있고 있잖아요. 어린 놈이 있고, 예. 같은 머위인 것 같아도 큰 게 있고 작은 놈이 있고 그러잖아요. 그렇듯이 이게 계속 그런 작용이 일어나요. 그래서 계속 큰 것과 작은 것은 이어져서 자라요. 자, 칠월 달에 내가 이것을 좀 꿀에다가 담궈 놔야 되겠다. 이것을. 아, 그리고 내가 머위 차를 좀 해야 되겠다. 그럴 때는 칠, 팔월 달에, 예, 이걸 하시는 거예요. 왜요? 그때는 이파리가 약이 차서 막 올라와요. 그러면 늦으면 늦을수록 좋으느냐, 좋으냐? 예, 그렇다고 봐야 정답이에요. 그런데 이것을 뿌리를 지금 쓰시겠대요. 저 이파리를요. 아, 저 뿌리를 지금 캐서 약초로 쓰겠대요. 아이, 그것은 있을 수가 없죠. 그건 말이 될 수가 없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그런 것들을 모르시니까 무조건 그냥 눈으로 보이면 지금 머위 하면은 뭐 뿌리가 좋다 하니까 그냥 뿌리를 아무 때나 채취를 해서 쓰시려고 하는 그런 분들이 계세요. 때가 있다라는 거, 예, 때를 맞춰야 된다는 거, 여러분들이 그거 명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 머위에 대한 것 제 카페 영상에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참고해 보시고, 여러분들도 애쓰게 하셨는데, 예, 정말 수고롭게 하셨는데 헛일이 없, 헛수고가 되지 않도록 이런 시기를 잘 알고, 예, 준비해 보시기 바랍니다. 머위 차를 여러분들 지금 혹시 만들어 놓은 거 있으시면 이파리예요. 머위 이파리. 이건 꿀에 담근 거예요. 일 년 된 거예요. 이파리를 먼저 우리는 것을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이파리를 얼만큼 어떻게 이제 드실 것인가를 여러분들이 이제 그 계산을 하셔서 이렇게 티백에다 넣으시는 거예요. 적당히 넣으셔가지고 티백에 우리는 건 여러분들 순서 잘 아시잖아요. 찬물에 우리셔도 되고요. 찬물에 우리시려면 저녁에 해놔야 돼요. 저녁에 해놓고 아침에, 예, 보면 다 우려져 있어요. 그러지 말고 슈퍼멀티 이오나이저가 장착된 수도 정수기로 연결된 것에 거기에서 나오는 온수를 가지고 이렇게 우리도록 하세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것을 두 가지 용도로 드실 수가 있어요. 한 가지 용도는 뭘로 드실 수 있느냐면 이대로 넣고 여기에서 향이 우러나기 시작해요. 은은한 향이 있어요. 은은한 향이. 입맛으로도 느껴지만 냄새로도 은은한 향이 있어요. 그때 조금 더 있다가 이걸 드러내요. 그렇게 먹는 방법이 있고요. 여기다가 아주 진하게 우리세요. 여기다가 아주 진하게 우려서 이런 큰 곳에 옮기세요. 가지고 또 우리세요. 여기다가 우려지는 대로 여기다 부수세요. 옮겨서 가지고 물 대용으로 드셔요. 물을 거기다 많이 혼합을 해가지고요. 대체적으로 어떤 얼마큼 우려졌느냐에 따라서 물 혼합은 일 대 일이 될 수도 있고 이 대 일이 될 수도 있고 사 대 일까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어떠한 순간적으로 대화를 할 때 차 한 잔으로도 먹을 수 있지만 물 대용으로, 물 대용으로 먹는 것들이 최고예요. 예, 물 대용으로 먹는 게 최고예요. 이것은 머위, 연잎, 쑥, 상엽차 모든 것들을 만드는 방법은 제 카페에 다 있어요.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들어오셔서 이런 거 이제 공부를 한번 해보시면 되고요. 이건 이제 좀 더 우러나도록. 아, 지금도 맛이 나요. 여러분들 보시기에도 약간 색깔이 나지요? 네, 약간 색깔이 나요. 네, 색깔을 이건 우러나도록 여기다 놔두고요. 이번에는 머위 잎을 이게 담근 거예요. 머위 잎을 담근 거예요. 근데 이것도 좀 빨리 담근 거예요. 여러분들은 이거보다 더 늦게 담그세요. 예, 이것도 조금 빨리 담궈진 것이니까 시간을, 아니 기일을 여러분들도 조금 더 늦게 담그세요. 이것은 여러분들이 이제 이건 관리하는 방법이 두 가지예요. 어떤 방법이 있느냐면 이 자체를 싹 걸러요. 예, 이대로 이렇게 둘 수도 있지만 이 자체를 싹 걸러요. 걸러서 이제 이것을 별도로 소코리 채반지 이런 데다 놓으면 벌집에서 꿀 떨어지듯이 싹 하룻밤 지나면 싹 빠져 있어요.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이제 이렇게 놓고 이렇게 드실 때는 이렇게, 예, 여러분들이 이걸 많이 넣으면 안 돼요. 여러분들이 이런 정도에서 이렇게 여기에다가 음, 요 정도, 요 정도에서 여기다 넣고 이제 물을 붓는데 이 물 붓는 것도 여러분들이 여러분 입맛에 딱 맞게끔, 예. 왜? 싱거우면 안 되니까요. 근데 이제 여기는 이파리 자체에서, 이파리 자체에서 이렇게 저어주고 놓아두면 여기서 우러나요. 음. 그래서 이제 맛을 한번 보세요. 이렇게. 이건 오래 기다릴 게 없어요. 아주 딱 맞아요. 지금 이 상태가요. 예. 여러분들이 이제 이렇게 하셔서 이 머위를 여러분들이 어느 시기에 이렇게 말려서 이것을 하고, 예, 어느 시기에 생으로 반찬을 해서 먹고, 머위라고 하는 것은 반찬을 해서 막 처음에 올라왔을 때는 거의 다 반찬을 해서 먹어요. 네, 반찬을 해서 먹고 오월 말일 그 이후부터는 이제 이런 것도 하고 이런 것도 하고 준비들을 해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이런 것을 준비를 할 때 가장 좋은 적기는 머위 대를 먹을 때, 머위 대를 먹을 때 머위 대에서 나온 나머지 이파리로 이것을 하면은 안 되고, 머위 대를 먹을 때쯤 되면 그 안에서도 어린 놈이 있어요. 그게 어리다고 해서 어린 게 아니에요. 시기적으로 봤을 때 약이 꽉 차서 올라온 것이지요. 근데 큰 것은 왜 먹지 말라고 하냐? 쇠어버렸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그렇게 해서 이렇게 활용을 해서 드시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어떻게 얼만큼 좋은지는 여러분들이 이제 요즘에 정보화 시대니까 여러분들이 충분히, 예, 아주 맛이 좋아요. 자, 좀 전에 우려놓은 거예요. 어때요? 색깔 확실히 달라졌죠? 제 옷 색깔을 빼고라도 색깔 확실히 달라졌죠? 예. 이제 이 맛을 보면 안 먹어본 사람들은 몰라요. 여기서 이런 맛이 난다니까요. 자, 이 맛은 뭐예요? 이 속에 들어있는 영양이에요. 영양. 이 맛은 곧 영양 성분이에요. 그래서 물 대용으로 드십시오 했을 때는 지금 여러분들이 이걸 드셔보시면 은은한 냄새가 나는 것이 물에서 더 약하게 정말 은은하게 나면 우리가 하루 종일 먹을 수 있어요. 머위차 여러분들이 이렇게 정말 이렇게 활용을 하셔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렇게 이런 것들을 많이 저와 똑같이 쑥도 질경이도 뭐 연잎도 상엽차도 이런 식으로 준비를 해서 여러분들이 딱 두 번도 말고 한 번만 드시게 되면 해마다 이걸 준비를 해요. 저는 해마다 잘 아시겠지만 이것을 네 병, 다섯 병씩 준비를 해요. 팔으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이건 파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이런 것을 파느냐고 너무너무 많이 전화가 와요. 이런 걸 담기 위해서 좋은 꿀은 내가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한다니까요. 그렇지만 꿀은 지금 현재 접수를 받고 있죠. 그렇지만 이 제품을 팔지는 않아요. 근데 여러분들도 여러분들 드실 것만 준비를 하세요. 맛이 없으면 못 먹어요. 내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맛이 없으면 못 먹어요. 기가 막혀요, 맛이. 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도 한번 준비를 하셔서 이와 같이 좋은 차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